안녕하세요. 조민경입니다. 마스크 5부제가 시행됐습니다. 그런데 요즘 마스크 사러 가도 대부분 다 팔리고 없다던데 어디서 파는지 어떻게 확인하면 될까요? 네이버나 다음 카카오 등의 포털 홈 메인 화면에 보시면 내 주변 마스크 혹은 내 주변 공적마스크 판매처 확인이라는 안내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. 거기를 클릭하시면 마스크 판매처와 재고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앱스토어에서 마스크로 검색하셔도 관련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태어난 연도에 따라서 끝자리 월요일에는 16년생, 화요일에는 27년생, 수요일은 38년생, 목요일은 49년생, 금요일은 50년생이 사실 수 있습니다. 주중에 구입을 못하신 분들은 토요일과 일요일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. 단 장애인이나 장기 요양급여 수급자, 2010년 이후 출생한 어린이나 1940년 이전에 태어나신 어르신의 경우 주민등록상 동거인이 대리 구입할 수 있습니다. 마스크를 사러 갈 때는 신분증을 꼭 지참하시고요. 신분증이 없으실 경우 주민등록번호가 모두 기재된 주민등록등본, 장애인 복지카드나 장기 요양 환자의 경우 증명서류가 필요하고요. 1인당 2매씩 한 장당 1,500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손 씻기, 옷소매로 가리고 기침하기 등 기본적인 예방수칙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